네? 계속 지나가네.
어, 저기 자동, 자전거 지나가는데?
자전거는 나 아닌데? 나 지금 자전거 근처에서 배 안 보여.
자전거 어디?
오른쪽에, 오른쪽에. 두 명. 한 명이구나, 한 명, 한 명.
차도 하나 갔어. 저- 집 쪽으로.
한 명 안 보여? 어차피 못 잡아, 우리. 못 잡, 못 잡. 지나간다, 지금. 두 개다, 자전거 두 개. 자전거 두 개. 오른쪽에.
브라이튼모에서 가까워?
아, 맞네. 보인다, 보인다.
근데 너네가 어느 방향으로 오는지 알면 내가 타고 가는데 그쪽 방향으로.
야, 쟤네 우리 쫓아오는데?
좆됨.
어, 진짜네? 저 새끼 어차피 우리, 우리 속도 못 따라와.
야, 우리 지금 철교 쪽으로 가고 있어.
아, 파인크래스트 쪽이면 이쪽에서 오겠네.
야, 저 새끼 존나 무서워, 왜?
내가
<laughs> 왜 자꾸 쫓아와, 이 새끼들.
이리로 가야겠다.
야, 브라이트모어 다 왔어. 모텔 쪽 지나가고 있어.
그래?
브라이트모어.
아, 그럼 그러면 그쪽으로 가야겠다.
아, 나 총알 없는데? 싸울 총알 없어.
나 총알 있어. 내가 권총 줄게. 야구발.
아니, 이거 만나자마자 바로 싸워야 될 필이야.
그래?
야, 쟤네, 너 좀 숨어 있다가 강가에서,
어, 그러니까 어, 어, 나한테 유인해. 나 바위 뒤에 숨어 있을 테니까. 이 새끼 그러면 풀 쪽에서 어, 너 배, 보, 보인다.
어,
여기 바로 뒤에 자전거 따라오고 있거든?
어, 그, 그 브라이트모어 쪽, 어.
남쪽에서, 남쪽.
나 내렸다. 나 무기 꺼내고.
좀 천천히 간다.
나 앉아있다 지금.
좀 천천히 간다.
어, 어, 나 개새끼 안 보여 아직.
야, 그, 그, 육지 쪽으로 유인해야지.
자전거 어, 길가에 있어? 아니면 그 풀 쪽에서 타고 와?
아예 강가.
아예 강가, 아예 강가.
강가? 아예 강가 알았어. 숨어 있는다.
다, 다 쏴 죽일 수 있겠어, 혼자서?
어, 보-
일단 이걸로 두 발 박으면
아, 너 저기 보인다, 보인다.
자신이 보인다, 자신이 보인다.
나 보이지?
어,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어.
저 나무 쪽에서 오고 있어.
아, 나무 쪽에서? 아, 아무튼 여기 이렇게 앉아있으면 안 보일 거 아니야, 너 지금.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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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조심하고. <laughs> 거의 다 도착했어.
보이냐?
나 안 보여.
내릴까, 우리?
아야, 그거, 그거, 가만히 있으면 보일 거야. 가만히 있으면 보일 거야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유턴할까, 우리? 빨리 죽여.
아, 유턴하자. 도와줘야지. 아니다, 야, <laughs> 잠깐만.
하나 죽였어.
하나 더 있어.
다 잡았어, 둘 다.
야, good, good.
나이스.
<laughs>
<laughs>
병신.
야, 총소리 듣고 우리 죽, 우리 죽을 줄 몰라.
어, 빨리, 야, 빨리 루팅해.
어그로 확, 쓰- 확 끌렸겠다, 여기. 뭐지, 이건? 엠사십?
뭐야, 한 명 어딨냐, 한 명.
어, 얘 하나, 아, 얘 누구야?
나.
아, 어, 갑- 아, 갑자기 보트 내려서 깜짝 놀랐네.
이거 우리야.
어. 한 명 어딨냐고?
어, 야,
여기, 여기, 여기. 이거, 아, 이거 내 자전거구나.
이십이 라운드 탄 이거 내 가질게.
하나 더 여기 있다, 여기 시체.
내 가방 바꿔야겠다. 스무 칸짜리다.
여기 샷건이 있다, 이 새끼. 어, 샷건 떨궜네, 여기다가.
야, 샷건 필요하냐?
누가 떨궜어, 샷.
잠깐 어디?
여기, 여기, 바로 앞 밑에. 어, 어.
어, 주웠다.
루팅했으면 빨리 가자. 딴 데로 가자. <laughs> 총소리 너무 많이 냈어.
야, 이거 비켜봐, 비켜봐, 비켜봐.
너네 너무 가까워. 나 가방 바꾸게.
미친 새끼 한 마리 두 발 쏘고 죽이니까 자전거 타고 있는 놈. 한 명이 총 꺼내더니 총알 없- 없더니 수압하더니 도끼 들고 존나 쫓아. 미친 권총으로 한 여덟 발 쏜 것 같아.
야, 나 샷건 타, 타나 있거든. 일단 안전한 데 갑시다. 빨리 루팅합시다.
어. 딴 데서 템 교환하자. 일단 다 먹어. 어, 이거, 이, 이게 아닌데?
어디야, 몰게?
탔다.
빨리 마, 빨리 와, 빨리 와. 무서워.
잠깐만.
보고 있다, 지금. 오는지 안 오는지.
금방, 금방 옮겨, 금방 옮겨.
야, 야, 너 열 발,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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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개 가방이야. 마부 가방 빨리 바꿔. 열다섯 개 하게. 필요 없어?
아, 그래?
야, 이거 스무 칸짜리야. 누가 안 먹어?
가방 스무 칸짜리하고?
어딨어, 어딨어, 가방?
여기 내, 내 뒤지고 있는 거. 이거 먹어, 빨리.
어, 나 줘. 어. 가방에 있는 거 다 버려야 되나, 그러면? 뭐 일단?
옮겨, 옮겨.
음. 어, 됐다, 옮겼다.
뭐 벌써 옮겼어?
어, 야, 이거 디젤, 어, 디젤, 얘 다 버렸거든, 템을. 디젤 이거 주워봐. 가서 얻어. 나 못 넣어, 지금.
나 잠깐 영 점 사, 영 점 사 킬로그램 줄여야 돼.
아, 내가, 내가 줄게. 디젤 어딨어?
아, 내가 죽었어. 야, 샷건 탑 좀. 아, 나, 나 여섯 발 있네.
일단 들어가, 일단 갑시다.
아, 잠깐, 나 뭐 좀 버려가지고, 내 bandage 여섯 개 있었는데, 주워 갔나? 마보가?
버려, 버려. 빨리 와. bandage 많아.
그냥 가?
어, 그냥 가.
그래?
티셔츠 찢어도 돼.
잠깐만. 아, 이거 아까운데, 이거. 아, 찾았다.
나 바지 갈아입었다. 깔맞춰 했어.
가자, 가자, 가자.
야, 잠깐만, 여기 디제이 넣자.
어, 너 빨리.
나 내려야 되지, 그러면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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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니, 안 내려도 돼. 어, 됐다, 가자. 야, 그쪽, 이쪽 방향 가면 경찰차 지나간대, 이쪽 방향으로? 어, 일로 가, 반대로 가자.
반대로 갈 수가 없을걸? 저기 빨간색 지역이야. 가다 보면.
아, 그래?
야, 존나 개쩐다, 배. 이거 다섯 명 타,
들어오자마자 두 명 죽였어, 씨발.
꿀잼.